자, 실제로 만점 도전으로 나와 있지만 이거는 그런 문제는 아닙니다. 앞에 있는 문제가 훨씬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약간 편하게 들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X축, Y축과의 교점을 전부 다 이제 구해놨습니다. 구해놨고요. A, B 이렇게 구해놨고요. 자, B를 지나는 직선, 두 점근선의 교점과 점 B를 지나는 직선이 그래프와 만나는 점 B가 아닌 점을 P라고 했는데요. 이 P 잘 보시면 여러분들 우리가 자, 이 점근선의 꼭점이 지금 일, 삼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대칭점에 대해서 어떤 점을 구할 때 예를 들면 대칭점이 A, B고 여기 있는 점이 A, X, Y일 때요. 우리가 대칭점을 구하는 식은 대칭점 빼기 원래의 좌표, 대칭점 빼기 원래의 좌표가 된다는 거 알고 계실 거고요. 그래서 자, 얘 두 배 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? 얘 빼면은 어, 이렇게 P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괜찮으시죠? 자, 그러면서 K가 일일 때 P의 좌표가 이, 사라 해서 기역은 맞는 거고요. 그렇죠? 얘가 일 때니까 맞는 거겠죠? 영부터 삼인 기, 실수 K에 대해서 에이비의 기울기가 에이피의 기울기의 합은 영이다 라고 했습니다. 일단은 에이비의 기울기 한번 구해봅시다. 에이비의 기울기. 자, 좀 폰트를 작게 할게요. 에이비의 기울기가 이제 여기인데요. X의 증가량은 얼마가 됩니까? 일 마이너스 삼분의 K고요. Y의 증가량은 얼마가 됩니까? K 마이너스 삼입니다. 자, 분자분모에 삼을 곱해서 우리가 좀 보기 좋게 만들면 삼 케이 마이너스 삼이고요. 아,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. 즉, K값에 관계없이 저 기울기는 항상 뭐다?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거죠. 오른쪽 거 보도록 합시다. 자, 뭐냐면 에이피의 기울기를 이번엔 구할 거예요. 에이피의 기울기. 에이피의 기울기는 X의 증가량은 삼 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Y 증가량은 K 플러스 삼입니다. 자, 분자분모에 삼을 곱했더니 삼 케이 플러스 삼이 얼마가 됐냐면 K 플러스 삼이 되면서 삼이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두 기울기의 합은 K가 영과 삼일 때 항상 이렇게 맞는 거가 되겠죠. 자, 그런데 왜 영부터 삼까지만 했냐 이런 거면 지금 이 절편이 어떻게 돼 있어요? K가 삼까지만 양수입니다. K가 음수이면 어떻게 돼 있어요? K가 음수이면 어, 얘가 아래로 내려가는 거죠, 그래프가. 그렇죠? 그래가지고 그냥 양수인 거에 대해서만 얘기하려고 지금 K가 영부터 삼으로 한 겁니다. 그리고 문제에서는 영부터 삼으로 나와 있었으니까 사실상 신경 쓸 필요가 없겠네요. 자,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우리가 이제 이거 지워버리고 디귿 넓이가 자연수일 때 비피의 기울기 구하라고 합니다. 비피의 기울기부터 구해볼게요. 비피의 기울기. 그럼 비피의 기울기는 어떻게 하면 어차피 비피가 일 콤마 삼과의 기울기니까 어떻게 됩니까? 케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고요. 지금 물어보는 건 영과 일 사이냐 물어봤네요. 자, 그런데 넓이가 자연수라는데 그 넓이를 한번 표현해 봅시다. 넓이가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, 자, 빨간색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. B, P, 그 다음에 B, A, 그 다음에 Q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되죠. 이삼각형이에요. 자, 얘를 구할 때 어떻게 하냐면요, 여러분들 이렇게 자르시고요. 얘를 에스 원, 얘를 에스 투라고 하는 거죠. 자, 에스 원부터 구해볼까요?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이 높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얼마가 됩니까? K 플러스 삼이고요. 밑변은 얼마가 돼요? 밑변은 여기 길이가 이니까 높이가 이가 되는 거죠. 높이가 이가 되는 거죠. 밑변이 K 플러스 삼이고요. 에스 투는요, 이분의 일에 지금 에이큐의 길이에요. 에이큐가 얼마예요? X가 이거든요. 그러면 삼 케이 얼마가 돼요? 플러스 일이 되고 곱하기 높이는 얼마가 되냐면 삼 마이너스 케이입니다. 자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제 K 플러스 삼이 되고요. 자, 아래에 있는 거 보시면 여러분들 이 삼분의 일을 바깥으로 줘볼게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육분의 일에다가 어떻게 되냐면 삼 플러스 케이가 됩니다. 그래서 육분의 일 얼마가 됩니까? 구 마이너스 케이의 제곱이다 라고 되겠네요. 자, 이제 에스 원과 에스 투의 넓이를 더하시면요, 우리는 어, 넓이가 자연수 때 이걸 표현할 수 있어요. 자, 둘이 더하는데 이 둘이 더할 때 어떻게 더하냐면 육분의 일을 묶고 안으로 가져가는 거죠. 그럼 마이너스 케이의 제곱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이십칠이다 라고 될 거예요. 자, 마이너스를 밖으로 뺍시다. 밖으로 빼신 다음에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이십칠인데요. 자, 얘를 어떻게 하냐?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플러스 구 하시고 마이너스 삼십육을 뒤로 빼버리는 거죠. 원래식이랑 똑같고, 그럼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 얼마가 돼요? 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육이다 라고 합니다.
자, 얘는 위로 볼록인 이차 함수죠. 얼마? 꼭점이 삼 콤마 육인 거예요. 근데 k 값이 영부터 삼이니까 영일 때 얼마를 지나냐면 바로 이분의 얼마가 되죠? 이분의 구인가? 네, 이분의 네, 이분의 구 되겠네요. 그리고 여기까지 그래프가 요만큼 있는 거죠. 요만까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식이, 아이고 너무 두껍다. 이 식이 이분의 얼마? 구보다는 크거나 같고 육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런데 뭐냐면 자연수라고 했죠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아 여기 영과 삼이 어떻게 돼요? 등호 안 들어가 있으니까 조심해야죠. 등호 안 들어가죠. 여기 빵꾸 뚫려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등호 안 들어갑니다. 이분의 구와 육 사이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자연수는 뭐밖에 없네. 그 사이에 오밖에 없네요. 그렇죠. 오밖에 없는 거예요. 그렇죠. 자, 그래서 얘가 오가 되는 k값을 구하자라는 것이죠. 자, k값을 구하면, 자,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이라고 되고 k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얼마? 육이 되고 k가 삼 뿔마 루트 육이죠. 당연히 마이너스가 되겠죠. 왜? 나는 k가 영과 얼마 사이니까 삼 사이니까. 자, 자 그럼 이제 우린 비피의 기울기를 구해야 되는데 이 기울기 비피를 잘못 구해놨어요. 이게 아니죠. 이게 아닙니다. 이게 아니에요. 지금 비피의 기울기는 일 콤마 삼과 얘 기울기하고 완벽히 똑같거든요. 한 직선이 있으니까. 그러면 x의 증가량이 얼마가 돼요? 일이 되고 y의 증가량이 얼마가 돼요? k가 돼서 k거든요. K가 아까 어떻게 했어요? 일 얼마였죠? 아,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루트 육인가? 네, 이렇게 됩니다. 아시겠지만 얘가 얼마예요? 이 점 얼마 얼마죠. 그러니까 영과 일 사이인 값이 맞았어. 정답은 오 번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. 네. 그래서 약간 수식적인 문제가 강했네요, 이거는.